아, 이번 이천이십 년 그 전기기사 실기에서 어, 기사 쪽에서는 코니스 방식이 나오고, 어, 그 산업기사 쪽에서는 조명배치에 의한 분류를 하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조명 배치는 여태까지 잘 나온 방식이 아니어서 그 조명의 방식에 대해서 한번 확실히 짚고 넘어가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정리해봤어요. 조명방식은 결과적으로 얘기하면은 조명기구 배광에 의한 방식, 직접 조명, 반직접 조명, 전반 확산 조명, 직간접 조명, 간접 조명이 있고, 조명기구 배치에 의한 방식이 또 있어요. 이번에 나왔던 거 전반조명, 국부조명, 국부적 전반조명 및 TAL, Task and Ambient 조명 방식이 있고, 건축화 조명 방식이 있어요. 건축화 조명 방식은 천장명 이용 방식으로 일반적으로 매입 형광등, 라인라이트, 다운라이트, 피놀라이트, 코퍼라이트, 메다코, 메다코죠, 메다코, 천장, 광천창, 루버 천장 및 커브 조명 이렇게 있어요. 거기다 또 벽면 이용 방식은 코너 조명, 코니스 조명, 이번에 전기 기사에 나왔던 거, 밸런스 조명 및 광창 조명이 있고, 이렇게 살펴볼 텐데, 여기에 그 뭐 비중은 낮지만 두 가지 방식이 또 있죠. 조명을 그 분리하는 방식 한번 보자고요. 건설 기준의 케이디에스 삼십일 칠십 십 이천십팔 옥내 조명인데, 케이디에스라는 얘기는 Korean Design Standard로 건설 기준 코드 중에 설계 코드를 말합니다. 건설 기준이란 그 규정에 있는 거예요. 조명에 대해서는, 조명 방식은. 그래서 조명 방식은 조명 대상 장소에 대한 설치 광원, 조명 설치, 조명기구 배광, 조명기구 배치와 건축화 조명으로 구분이 돼요. 설치 광원에 따른 것은 형광램프 조명, HID 램프 조명, 엘아이디 램프 조명 방식이 있어요. 우리가 다 이 특징 다 그 한 번씩 나왔던 거잖아요, 시험에. 조명기구 설치에 따른 건 천장형 조명, 벽부형 조명, 플로어형 조명 방식이 있어요. 조명기구 배방, 배, 배광에 따른 거 이거 시험 나왔던 거, 직접 조명, 반직접 조명, 전반 확산 조명, 반간접 조명, 간접 조명으로 구분되어 있고, 조명기구 배치에 따른 것은 전반 조명, 국부 조명, 이번에 나왔던 거 국부적 전반 조명 및 TAL 조명 방식, Task and Ambient Lighting 조명 방식으로 구분한다. 건축화 조명은 건축물 조명기구로 사용하는 것으로 천장화 건축, 벽 건축화 조명으로 구분한다. 건축화 조명도 천장화와 벽이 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 따로.
조명기구 배광에 따른 조명방식은 조명기구에서 방사되는 광속의 배광비율 특성을 검토해야 하며, 조명방식별 배광 특성은 초 삼 다시 이와 같다. 배광에 따른 것은 반직접, 직접, 반직접, 전반 확산, 간, 반간접, 간접 이걸 얘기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배광에 따른 조명방식 이렇게 있어요. 그중에 몇 가지 그 다른 건 다 그리, 그 그림 위주로 한번 쭉 봐보시고 어떻게 생겼나. 특징을 한번 봐요. 특징. 직접 조명은 조명률이 크다. 당연하죠. 제일 밝으니까. 실내면 반사율 영향이 적다. 조, 공강, 공장 조명에 특히 적합하다. 직접 조명은 공장 조명이다. 직공이다. 어? 공장 직공이다. 그리고 반간접, 전반 확산, 반직접, 전간 확산, 반간접 이거는 반 전체가 밝다. 글레이가 비교적 적다. 사무실 학교 등에 적합하다. 그 다음에 간지, 간접 조명은 그 실내 반사율 영향이 크다. 그림자가 적고 glare 조명이 가능. 분위기를 중요시하는 조명에 적합. 이런데 뭐 커피숍이나 뭐 그런데 아니면 뭐 그런데 그 상점이나 옷가게 같은 데도 이런 거 많이 필요하겠네요. 그러니까 직접 <clears throat> 투박할수록 직접 조명을 쓰고, 어? 약간 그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간접 조명으로 가네요. 보니까 그 은은한 빛을 또 좋아하니까 뭐, 어? 그 직공, 직공, 직공이 제일 투박하니까 공장에서 직접 조명을 쓰고, 어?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이게 이건 약간 잘, 그리고 중간에 있는 세 개는 사무실 뭐 그런데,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간접 쪽은 뭐, 뭐 귀부인들이 직접 뭘 안 하려고 그러잖아. 다 간접적으로 하려고 그러지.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네, 이거를. 조명기구 배치에 따른 조명 방식, 이번 시험 났던 거. 전반 조명 방식, 조명 대상 실내 전체를 일정하게 조명한 것은 대표적인 조명 방식이다. 전반 조명은 계획과 설치가 용이하고 책상 배치나 작업 등을 베껴도 대응이 용이한 방식이다. 뭐 전반 조명 방식 그 자체가 뭐 뜻이니까. 국부 조명 방식은 실내에서 각 구역별로 필요 조도에 따라 부분적 또는 국소적으로 설치. 필요 조도에 따라 구분적, 국소적으로 설치. 일반적으로 조명기구를 작업대에 직접 설치하거나 작업부의 천장에 매단 형태이다. 필요 부분에 따라 국소적으로 설치하는 방식이다. 부분 국소적으로. 이게 핵심 키워드 될 것 같아요. 국부적 전반 조명 방식은 넓은 실내 공간에서 각 구역별 작업성이나 활동 영역을 고려한다. 일반적인 장소에는 평균 조도, 세밀한 작업은 고조도. 이렇게 이거는 이제 핵심이 평균 조도, 일반적인 장소 평균 조도, 세밀한 작업 고, 고조도. 이걸 좀 기억하면 좋겠고, TAL 조명방식, Task and Ambient Lighting은 티에이엠 조명방식은, TAL 조명방식은 작업구역에는 전용의 국부 조명 방식으로 하고 기타 주변 환경에 대하여는 간접 조명과 같은 낮은 조도 레벨로 하는 방식을 말한다. 주변 조명은 직접 조명 방식도 포함되며 사무실에서 사무자동화 추진되면 비주얼 디스플레이 터미널 작업 환경에 따라 고안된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뭐 국부 조명이 있고 기타에는 간접 조명을 섞어가지고 Task and Ambient Lighting이다. 응? 그런 것이네 보니까. 그 다음에 또 건축화 조명 하나 있지. 건축화 조명. 응? 건축화 조명, 저 메다꼬, 메다꼬 대표적인 거. 메다꼬죠. 건축화 조명은 건축물이 천장이나 벽 조명기구 겸용으로 마무리하는 것으로서 조명기구의 배치 방식에 의하면 거의 전반 조명 방식에 해당된다. 그러니까 다는 아니고 대부분의 건축화 조명은 전반 조명 방식의 일종이다. 건축화 조명은 조명기구 독립설치 방식에 비해 글레어의 제어나 빛의 공간 배분 및 미관상 뛰어난 조명 효과가 있다. 건축화 조명은 천장면 이용의 매입 형광등 방식과 다운라이트 방식, 코너 방식이 기본으로 한다. 천장면 이용 방식 일반적으로 이, 게 많이 들어봤던 거예요. 메다코. 매입 형광등, 라인라이트, 다운라이트, pinhole light, 코퍼 라이트, 광천장, 루버, 천장 조명, 코브 조명 방식. 이게 다 매입, 제발 천정면 이용 방식이네요. 천장면 이용 방식. 벽면 이용 방식 일반적으로 코너 조명, 코니스 조명, 밸런스 조명, 광창 조명 형식이 있다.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천장면 이용 방식하고 그 벽면 이용 방식이 있는 거예요. 건축화 조명은. 그러니까 우리 흔히 알고 있던 메다코, 매입 형광등, 라인라이트, 다운라이트, pinhole light, 코퍼라이트, 이거 매입 방식에 의한 분류는 그 건축화 조명의 천장면 이용 방식이었던 거고, 그 일부였던 거고, 음? 코니스 조명 그 기사에서 나온 거는 그 벽면 이용 방식, 벽에다가 박은 거니까. 한번 보자고요. 천장 전면 조명인데 그 매입 형광등, 뭐 저기 뭐 다운라이트, 그 코퍼 방식 뭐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 말고 광천장 조명, 루버 천장 조명, 코브 조명, 이게 이제 나왔네 그림으로. 광천장은 좀 이제 약간 흐린 날에 가까운 그, 그 느낌 주는 조명, 루버 방식은 쾌청에 가까운 주광 상태, 코브 조명 눈부심이 없고 그림자가 없음. 일정한 그림자가, 조도 분포가 일정의 그림자가 없음. 코브 조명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뭐 이거는 뭐 저기 그냥 한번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벽면 조명, 코니스 조명. 코니스 조명 벽 위쪽에다 이제 쫙 따라가면서 이렇게 그림처럼 직접 형광등 기구를 벽면 위쪽에 설치하고 목재나 금속판으로 광을 숨김 직접 빛이 벽면을 조명. 밸런스 조명은 벽에 형광등 기구를 설치해 목재 금속판 및 투과율이 낮은 재료로 광원을 숨기며 직접 광은 아래쪽 벽이나 커튼을 위쪽은 천장을 비추는 분위기 조명. 광창 조명은 지하실이나 자연광이 들어가지 않는 방에서 낮 동안 창문에서 채광되고 있는 청명한 느낌의 조명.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그 처음에 이렇게 했던 부분, 그게 이제 이번 시험에서 많이 혼란을 풀었던 부분이고, 이렇게 한번 싹 정리했으니까 다음부터 이제 그 조명기 나오면은 잘 맞을 수 있도록 해보자고요. 수고하셨습니다.